네, 안녕하세요. 댄슈의 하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신발은 나이키와 메종 샤또 루즈가 콜라보한 나이키 에어조던 원 미드 피어리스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구천 원, 발매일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칠일, 발매 방식은 공홈 선착, 홍대조던, 스크래치 추첨을 하였습니다. 조던 원 줌 피어리스와 조던 원 클락이 같이 해서 총 세 가지가 발매를 하였습니다. 십이월 칠일날 저는 아침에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메종만 계속 구매하고 싶어서 메종만 노리다가 결국에 아무것도 사지 못하고 결국 resell을 했습니다. 역시나 가장 인기가 있을 클락은 resell가가 거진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선이 되었고요. 메종은 그렇게 인기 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줌 피어리스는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에 구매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번에 나온 조던 원 피어리스 시리즈는 대부분 인기가 있어서 resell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종 샤또 루즈의 뜻은 메종은 집, 그리고 샤또는 성, 루즈는 붉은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빨간 성집? 빨간 집성? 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나이키가 프랑스 디자이너 브랜드 메종 샤또 루즈와 함께 에어조던 원 미드를 만들었고, 프랑스에서 열린 나이키 행사를 계기로 시작된 작업은 파리 특유의 분위기와 함께 아프리카의 스타일을 담아냈다고 합니다. 신발 자체를 보면 조금 아프리카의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전과는 다르게 강한 색깔보다는 연한 색깔과 파스텔 느낌의 나는 색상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신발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특이한 느낌의 재질을 사용하였는데요. 가죽과 합성 섬유로 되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조던 미드 원 메종 샤또 루즈는 정말 디테일을 많이 가지고 있는 조던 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에 부분을 보시면 가죽으로 되어져 있고 코팅된 가죽을 조금 벗겨낸 듯한 느낌을 하고 있습니다. 스웨이드와 일반 가죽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부분에는 바닐라 컬러를 사용하였고 그 밑에는 하늘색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부분을 보시면 아프리카의 느낌이 나는 문양이 되어져 있습니다. shoelace는 총 두 가지로 되어져 있으며 화이트 컬러와 갈색 컬러가 되어져 있고 그 끝에는 아프리카 느낌이 나게 이렇게 여러가지 컬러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신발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tongue 부분인데요.
일반 화이트 컬러의 노란색의 조던 점프맨이 되어져 있고요. 그 위에 디테일이 정말 너무 잘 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치로 되어져 있어서 에어조던 원을 좀 더 특이한 느낌으로 만들었습니다. 역시나 갈색 shoelace에도 이렇게 끝에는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위에 부분 윙 로고는 일반 조던은 여기에 프린팅만 되어 있거나 자수로 처리되어 있다면 이거는 패치로 만들어서 프린팅 했습니다. 그리고 신발 옆에는 역시나 이렇게 Fearless라고 택이 들어가 있습니다. 힐 부분 끝에를 보게 되면 역시나 빨간색 포인트로 스티치를 이렇게 주어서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을 하고 있고, 중간 부분에는 메종 샤또 루즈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장 윗부분에는 가죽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신발 안에는 이렇게 종이 슈트리가 들어가 있고, 인솔에는 접착이 강하게 되어져 있으며 노란색의 갈색으로 Fearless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outsole을 보게 되면 일반 에어조던 원의 outsole을 사용하였고 컬러는 노란색 컬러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조던 원의 영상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역시나 사이즈도 에어조던 원 미드는 하이와 동일한 느낌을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나이키 신발 이백육십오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조던 원 미드는 이백칠십이 편안하게 맞는 느낌입니다. 그러면 신발 착용 모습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메종 샤또 루즈 나이키 에어조던 원 미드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댄슈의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